잘못하다, 잘 못하다, 잘못하다. 중급 문장 6 잘못. 한국 부모들은 말을 배우는 어린 자녀에게 처음부터 존댓말을 가르치지는 않아요. 따라서 제 영상에서도 반말로 먼저 배우고 존댓말은 나중에 고급편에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한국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 잘못하다, 잘 못하다, 잘못하다. 많이 사용을 하지만 차이점을 모르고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잘못하다. 틀리거나 일이나 형편이 잘못되었거나 상태나 조건이 좋지 않을 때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의사가 수술을 잘못하다. 의사가 수술을 잘못하다. 상인이 계산을 잘못해서 손해를 봤다. 상인이 계산을 잘못해서 손해를 봤다. 내가 말을 잘못해서 싸움이 났다. 내가 말을 잘못해서 싸움이 났다. 보관을 잘못해서 음식이 상했다. 보관을 잘못해서 음식이 상했다. 자칫 잘못하다가 다칠 것 같다. 자칫 잘못하다가 다칠 것 같다. 까딱 잘못하면 누명을 쓸지도 모른다. 까딱 잘못하면 누명을 쓸지도 모른다. 잘못하다가 일을 망칠 수 있어. 잘못하다가 일을 망칠 수 있어. 수리를 잘못했다. 수리를 잘못했다. 친구에게 말을 잘못했다. 친구에게 말을 잘못했다. 동생이 잘못했다. 동생이 잘못했다. 잘 못하다. 잘하다의 반대 의미로 원래는 잘하지 못하다이지만 줄여서 사용도 해요. 철수는 축구를 잘 못한다. 철수는 축구를 잘 못한다. 한국 요리가 어려워서 잘 못한다. 한국 요리가 어려워서 잘 못한다.
물이 무서워서 수영을 잘 못해. 물이 무서워서 수영을 잘 못해. 영희는 공부를 잘 못한다. 영희는 공부를 잘 못한다. 운전을 잘 못하다. 운전을 잘 못하다. 아무리 연습해도 줄넘기는 잘 못하겠어. 아무리 연습해도 줄넘기는 잘 못하겠어. 태권도는 아직 잘 못해. 태권도는 아직 잘 못해. 나는 노래를 잘 못한다. 나는 노래를 잘 못한다. 길동이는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 못해. 길동이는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 못해. 그녀는 참는 것을 잘 못해. 그녀는 참는 것을 잘 못해. 남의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하다. 남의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하다. 잘못하다. 잘못하다는 잘못하다와 같아요. 이렇게 띄어 쓰는 경우 하다는 저지르다와 같은 의미로 저지르다로 바꿔서 쓰고 싶다면 띄어 써야 해요. 어린 마음에 그런 잘못했었지? 어린 마음에 그런 잘못했었지? 그는 잘못을 저지른 아이를 혼내. 그는 잘못을 저지른 아이를 혼내. 그녀는 잘못을 저지르고는 무서워하고 있어. 그녀는 잘못을 저지르고는 무서워하고 있어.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알리기 두려워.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알리기 두려워. 복습하는 차원에서 맞춰보세요. 까딱 잘못하면 낭떠러지로 떨어지겠어. 까딱 잘못하면 낭떠러지로 떨어지겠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너에게 사과해야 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너에게 사과해야 해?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땀이 삐질삐질 났다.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땀이 삐질삐질 났다.
어쨌거나 너가 잘못했어. 어쨌거나 너가 잘못했어. 어쩐 일인지 내가 잘못했는데 엄마가 화내지 않아. 어쩐 일인지 내가 잘못했는데 엄마가 화내지 않아. 발음을 잘못하다. 발음을 잘못하다. 나는 너에게 잘못한 게 전혀 없어. 보아하니 동생이 잘못했네. 보아하니 동생이 잘못했네. 잘못하면 동상 걸려. 잘못하면 동상 걸려. 노래를 잘 못하다. 노래를 잘 못하다. 화단을 꾸미는 것을 잘 못해. 화단을 꾸미는 것을 잘 못해. 그는 수영을 잘 못한다. 그는 수영을 잘 못한다. 신입은 엑셀을 잘 못하다. 신입은 엑셀을 잘 못하다. 그녀는 참는 것을 잘 못해. 그녀는 참는 것을 잘 못해. 길동이는 말을 잘 못해. 길동이는 말을 잘 못해. 배관공이 수리를 잘못했다. 배관공이 수리를 잘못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